안녕하세요. 박일영입니다. 먼저 부탁의 말씀. 네, 유튜브와 영상을 많은 사람들에게 홍보에 전달하고 전도해 주십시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성경 66권을 모두 영상으로 제작할 수 있도록 구독 회원 가입 후에 자발적인 후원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욥의 딜레마, 욥의 신앙의 흔들림, 이 속에서도 욥이 마지막으로 붙잡을 수밖에 없었던 욥의 거룩한 교만에 대해서 살펴볼까 합니다. 네, 오늘을 다룬 내용은 욥의 속마음이 될 거예요. 욥의 신앙의 딜레마인 욥의 속마음. 오늘은 욥기 23장입니다. 1절부터 9절까지는 모든 신앙인들의 딜레마인 하나님을 직접 볼 수 없고 직접 만나 얘기할 수 없어서 답답하다라고 탄식하는 내용들이에요. 10절에서 17절까지는 이 고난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연단시키는 과정이시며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고난을 주신 이유가 자신을 포기하지 않으셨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어지는 24장에서는요, 친구들에게 악인의 길을 강론하는데요. 친구들이 악인의 길을 가고 있다고 경고하며 지금 당장은 악한 일로 심판받지 않지만 반드시 악인의 끝은 지옥과 불못이 있는 음부의 세계에서 멸망당할 것임을 강론하고 있습니다. 먼저 23장 3절 보면은요, 3절부터 5절까지 보면, 오 내가 어찌하여 그분을 찾을 곳을 알까? 그리하여 그의 자리로 나아갈까? 오 내가 어찌해야 그분을 찾을 곳을 알까? 그리하여 그의 자리로 나아갈까? 내가 그분 앞에 나의 송사를 고하고 항변으로 내 입을 채우기 원하노라. 그분께서 내게 대답하시는 말씀을 내가 알기 원하며 그분께서 내게 말씀하신 것을 깨닫기 원하노라. 하나님을 직접 만나볼 수 없어 답답함을 토로하고 있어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찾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그분 앞에 나의 송사를 고하고 항변으로 내가 말을 할 수 있을까? 내 입을 채우기를 원한다. 하나님을 만나가지고 나의 억울함을 토로하고 싶다. 이 답답함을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6절에서 7절은요. 그분이 그의 위대한 권세로 나를 대적하여 항변하시겠느냐? 아니라 오히려 그분은 내게 힘을 돋우어 주시리라. 거기서 혹 외인이 그분과 더불어 쟁론하여 내가 나의 심판자로부터 영원히 구대받게 되리라. 욥은 친구들의 말과 반대로 하나님은 자신의 편이 되어 주실 것이며, 친구들은 뭐라 그래요? 욥이 악인이고 죄를 지었기 때문에 이런 고난을 당할 것이다. 그래서 죄인은 반드시 벌을 받는다. 악한 자는 반드시 하나님의 그 징계를, 신의 벌을 받게 돼 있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욥은 반대의 말을 하고 있죠. 하나님은 나를 오히려 나에게 힘을 주실 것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분은 그의 위대한 권세로 나를 대적하여 항변하시겠느냐? 아니라 오히려 그분은 내게 힘을 돋우어 주시리라 라고 오히려 반대되는 주장을 하고 있죠. 하나님께서 뜻모를 고난을 자신에게 주었으나 자신은 떳떳함으로 자신의 의로움을 대변해 줄 의인이 있을 것이라며 누군가는 나의 의로움을 알고 그것을 하나님께 대변해 줄 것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으며, 자신은 죄의 결과로 이런 고난을 당하는 것이 아님을 통보하고 있습니다. 나의 친구들한테 이제 더 이상 나한테 죄에 대해서 말하지 말라고 통보를 하고 있어요. 이는 더 이상 친구들에게 자신을 이해하는 척하며 잘난 체 하지 말라는 경고의 말로요. 24장에서는 악인들의 길을 강론을 해요. 이 악인들의 길을 강론한 이유가 친구들이 지금 악한 길을 가고 있다는 것을 깨우치기 위해서예요. 친구들에게 너희가 아무리 어떤 말과 세상의 이치로 날 설득하려고 해도 난 떳떳하니 입 닫으라고 더 이상 말하지 말라고 화를 내는 중인 것입니다. 하여 세 친구들의 논쟁은요, 25장 빌닷이 하나님께서 판단하시리라는 말로 끝이 나버려요. 욥이 24장에서 친구들에게 너희가 악인이다. 너희가 말하는 것처럼 나는 악하지 않고 나는 하나님 앞에 떳떳하니까 더 이상 내 앞에서 헛소리들 하지 말라 하고 딱 얘기를 하니까 25장에 가서 빌닷이 하나님께서 판단하시리라 이러면서 쟁론이 끝이 납니다. 23장 8절 9절은요. 보라, 내가 앞으로 가도 그분은 거기 계시지 아니하고 뒤로 가도 내가 그분을 감지할 수 없도다. 그가 왼편에서 일하시나 내가 그분을 바라볼 수 없고 그가 오른편에서 자신을 감추시니 그분을 볼 수가 없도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욥의 최대 고민과 고통은 자신이 당한 일과 고난이 아니었습니다. 욥은 자신이 당한 일을 따져 묻고 싶으나 원인 제공자이신 하나님께서 응답을 안 하심으로 답답함과 분노가 치밀어 오르고 자신이 평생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행하며 하나님을 섬기면서 살아온 자신의 인생이 통째로 거부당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고 그래서 화가 난 것입니다. 헤어 욥은 자신의 의로움을 더욱더 강조하면서 자신의 삶이 하나님 앞에서 진실되었음을 더욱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오히려 더. 욥은 지금 자신의 자존감과 삶의 의미를 누군가에게 인정받고 싶어하는 것이에요. 근데 그 누군가가 누구냐? 하나님이죠. 하나님께서 내가 어떻게 살아왔는지 직접 내가 만나가지고 하나님께 인정을 받아야 되겠다 이겁니다. 지금 욥은. 그만큼 욥은 자기 자신에게 떳떳했던 거예요. 자기 양심에 꺼리낌이 없이 살아왔던 겁니다. 욥의 이런 마음은요, 단순한 종교인이 아니라 진실된 믿음을 추구하는 신앙인이라면 반드시 한 번은 겪게 되는 신앙인의 딜레마예요. 욥의 지금 이런 상태, 이런 마음, 우리 종교인들도 한 번씩은 당해보잖아요. 단순한 종교인들은 이런 갈등이 없어요. 그냥 뭐 내가 잘나서 뭐 내가 내 생각대로 교회 생활을 하면 되거든. 내가 스스로 나는 하나님 말씀대로 잘 살고 있다고 믿어버리고 교회 가갖고 뭐 헌금 잘하고 교회에서 뭐 봉사활동 할 거 있으면 하고 이렇게 살면서 만족하고 사는 사람은요, 이런 마음의 고통이 없어요. 내 생각대로 사니까. 근데요, 하나님 앞에 진실을 추구하며 하나님 앞에 내가 잘 살고 있는지, 하나님께서 인정하는 신앙인의 삶을 내가 살고 있는지를 항상 갈등하고 고민하면서 말씀 안에서 답을 찾으려고 하는 사람들은요, 반드시 이렇게 욥과 같이 이런 고민을 할 수밖에 없어요. 보라, 내가 앞으로 가도 그분은 거기 계시지 아니하고 뒤로 가도 내가 그분을 감지할 수 없도다. 그가 왼편에서 일하시나 내가 그분을 바라볼 수 없고 그가 오른편에서 자신을 감추시니 그분을 볼 수가 없도다. 이런 신앙의 딜레마는요, 진실되게 하나님을 추구하는 사람이라면 이런 생각들을 하게 돼 있어요. 하나님이 나하고 함께 하시는데, 하나님이 나를 지키시고 나에게 장벽을 두르셔가지고 내가 더 악한 일들을 당하지 않게 보호하시고 지키시면서 하나님 안에서 고민하면서 살게끔 하나님이 성령을 통해서 나를 계속 인도하고 계시는데도 내가 혹시 하나님을 느끼지 못하는 건 아닐까 하는 고민. 이 고민은 어디서 나오냐면 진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나 궁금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고민들은 진실된 신앙을 추구하는 신앙인이라면 한 번쯤은 해보는 고민이에요. 그리고 그걸 확인할 수 없으므로 겪게 되는 고통들이에요. 이런 고민과 고통을 아직까지 경험해 보지 못했다 그러면 내 자신이 내 자신 생각대로 내 자의적인 판단에 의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나는 하나님 잘 믿고 있다고 자기 스스로 착각하고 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만약 욥에게 지금처럼 성경 66권이 있었다면 어땠을까요? 우리는 성경을 가지고 사는 이 시대 우리도 하나님이 진짜 계실까? 하나님은 나하고 함께 하시는데 내가 느끼지 못하고 있는 건 아닐까 하는 고민들과 의문을 가지고 사는데 욥은 성경이 없었거든요. 성경이 없던 시대예요, 욥은. 그러니까 욥의 이런 고민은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근데 만약에 욥이요, 이 시대처럼 성경 66권을 가지고 만약에 하나님 앞에서 신앙생활을 했다면 어땠을까요? 욥의 시대는 하나님께서 사람을 직접 찾아와 만나시고 대화하시던 시대였기 때문에 욥의 이런 고민과 답답함을 화를 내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결과라 말할 수 있어요. 이 시대는 성경이 없었으니까. 만약 욥의 시대 성경 66권이 있었고 욥이 그 성경을 평생 읽으며 살았다면 아마도 욥과 친구들은 욥기에 기록된 어리석고 아무런 가치 없는 논쟁을 하지도 않았을 겁니다. 또한 욥은 하나님을 보여달라고 애원도 하지 않고 묵묵히 하나님께 기도하며 성령의 인도하심을 구했을 거예요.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더 복되다고 말씀하셨으니까. 묵묵히 성경을 읽으면서 내가 이런 고난을 당했는데 이게 무슨 뜻일까 하면서 성경 안에서 찾아보면서 기도하면서 찾다 보면 성령님이 알려주시거든요. 근데 그래도 알려주시지 않는다 그러면은 내가 나중에 하나님 앞에 가갖고 이거는 좀 물어봐야 되겠다. 그러면서 아마 이렇게 받아들이고 살았을 거예요. 지금 욥이 하나님께서 자신을 찾아주시지도 않고 기도에 응답을 안 해주셔서 답답해하고 원망을 하는 것은요, 욥의 시대가 하나님께서 사람을 직접 찾아와 만나 주시던 시대이기 때문이에요. 이 시대에는 하나님이 직접 찾아오시거나 아니면 환상으로 나타나시거나 꿈속에서 나타나셔서 말씀을 직접 하시던 시대거든요. 성경이 주어진 시대가 아니고. 그러니까 욥의 이런 답답한 고민과 고통들은 당연한 거일 수 있어요. 다른 사람들은 하나님의 환상도 보고 하나님께서 꿈에도 나타나서 말씀해 주시고 막 이렇게 하는데 자신은 아무리 애원하고 하나님을 불러도 안 찾아와 주시니까.
23장 10절에서 12절은요. 그러나 그는 내게 택한 길을 알고 계시니, 그러나 그는 내가 택한 길을 알고 계시니 그가 나를 연단하시면 내가 금같이 나오리라. 내 발이 그의 발걸음을 따랐고 그의 길을 지켜 벗어나지 아니하였도다. 내가 그의 입술의 명령에서 돌아서지 아니하였고 내가 그의 입의 말씀을 내가 필요한 음식보다 더 기이 여겼도다. 이 고백을 먼저 보면은요, 참 욥은 거룩한 교만에 빠질만 해요. 네, 그 정도로 하나님에 대해서 많이 공부하고 살았던 사람이 맞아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내가 그의 입술의 명령에서 돌아서지 아니하였고 라는 말이 있죠. 이 말은요, 얼핏 생각을 하면 하나님께서 욥에게 언젠가 말씀을 하셨었나 이런 생각이 들죠. 근데 그게 아니고요. 욥이 내가 그의 입술의 명령에서 돌아서지 아니하였고 라는 말은 조상들에게 계속 교육받은 내용을, 구전으로 교육받은 내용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런 분이고 하나님은 이런 걸 원하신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살라고 명령하셨다. 이 명령들 있죠. 이걸 뜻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직접 만나가지고 하나님께 명령을 들었던 것이 아니고요. 자, 근데 이 고백에 보면은요, 내가, 내가, 내 발이, 내가 라는 표현들이 계속 반복적으로 나오죠. 이것만 봐도요, 욥은 자신이 거룩한 교만에 빠져 있음을 모르고 있어요. 그러나 그는 내가 택한 길에서 내가 택한 길을 알고 계시고 그가 나를 연단하시면 내가 금같이 나오리라. 내 발이 그의 발걸음을 따랐고 그의 길을 지켜 벗어나지 아니하였도다. 내가 그의 입술의 명령에서 돌아서지 아니하고 내가 그의 입의 말씀을 내게 필요한 음식보다 더 기이 여겼도다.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내가. 욥의 말을 분석해 보면 모든 말이 처음부터 끝까지 자기중심적이에요. 하여 욥의 신앙을 자기중심적인 철학적 신앙이라 결론을 내린 것입니다. 그러나 욥의 시대에는 성경이 없었으므로 욥이 자기중심적이고 철학적인 신앙은, 욥의 자기중심적이고 철학적인 신앙은 분명 하나님께서 자랑하실 만한 신앙이에요. 하나님을 어떻게 믿어야 하는지 기록된 기준이 없던 시대에 있잖아요. 하나님을 어떻게 믿어야 하는지 기록이 된 기준인 성경이 없을 때는 욥과 같이 자기 중심적인 믿음을 가질 수밖에 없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욥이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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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중심적으로 말을 하고 거룩한 교만에 빠져 있지만은 이 시대는 이럴 수밖에 없는 시대였다 이 말입니다. 왜? 하나님의 말씀이 없었기 때문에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는 길잡이도 없었고 길도 없었고 기준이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다 자기 중심적으로 판단을 해서 자기 스스로가 하나님을 선택해서 믿을 수밖에 없던 시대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런 욥을 자랑하신 거겠죠. 23장 16절 17절에 보면은요. 그 전에 그러나 이 시대는 신앙인의 기준의 말씀이 법령으로 성경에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시대는요. 신앙의 기준이 말씀의 법령으로 성경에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자기 중심적인 신앙은 자신의 주관적인 착각일 뿐 신앙으로 인정받을 수 없는 시대예요. 욥의 시대에는 성경이 없었기 때문에 자기 주관적인 신앙으로 자기의 선택하에 하나님을 믿고 섬기던 시대가 맞아요. 근데 지금 이 시대는 그 신앙은 잘못된 신앙이에요. 지금 이 시대에는 왜냐하면 성경 말씀 66권이 성경 말씀으로 주어졌기 때문에 그래요. 성경 말씀에는 하나님이 무엇을 해라, 무엇을 하지 마라, 어떻게 해라, 어떻게 하지 마라, 무엇을 추구하고 어떻게 하면은 이런 결과가 있을 것이고 무엇을 추구하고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될 것이라고 다 법령이 정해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 중심적으로 믿으면 안 돼요. 이 시대는 자기 중심적으로 신앙생활을 하면 그건 착각이에요. 자기만의 주관적인 착각일 뿐이에요. 그건 신앙으로 인정 못 받아요. 이 시대는요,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면은 마태복음 25장 말씀처럼 성경에 근거하지 않고 교회를 다니면서 말씀에 근거하지 않고 자기 주관대로 막 주를 부르면서 믿고 따라봤자 마태복음 25장에서 말한 것처럼 나에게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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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자마다 다 천국 가는 건 아니라는 그런 결론이 나와요. 오직 성경에 근거한 믿음만이 하나님께 인정을 받아요. 성경에서 뭐라고 그랬어요? 갇힌 자 찾아가고 목마른 자에게 물을 주고 배고픈 자에게 먹을 것을 주고 우리가 언제 그렇게 하지 않았나이까 했을 때 뭐라고 그래요? 너희 이웃 중에 너희 주위에 있는 가난하고 갇힌 병든 자들에게 도와주지 않는 게 곧 나에게 하지 않는 것이다 이러면서 너희는 너희의 아비 욕심꾸러기 욕심에 따라 반역한 그 아비를 따라서 너희도 다 불못에 들어가라 그러면서 지옥으로 쫓아버리시잖아요.
이 시대는 성경이 있기 때문에요. 성경대로 신앙생활을 하지 않으면은 자기 착각이고 다 자기 주관적인 자기의 착각 속의 신앙이지 하나님이 인정한 신앙은 될 수 없다는 말입니다. 교회를 다니며 말씀대로 행하지 않고 자신의 필요에 따라 매일 주여 주여 부른다고 구원을 받는 것도 복을 받을 수도 없어요. 오직 말씀대로 행할 때만 가능한 겁니다. 23장 16절 17절을 보면은요. 하나님께서 내 마음을 부드럽게 하시며 전능하신 분께서 나를 괴롭히시니 이는 내가 어두운 앞에서 끌어지지 아니하였고 그가 내 얼굴에서 어두움을 가리지 아니하셨음이라. 친구들이 악인은 하나님께서 버리신다고 말하자 자신은 하나님께 버림받지 않았으며 자신의 제약으로 이런 고난 속에 있는 것도 아니라면서 자신을 죽이시지 않고 고난을 당하게 하시는 것이 그 증거라며 하나님께서 자신을 일부러 괴롭게 하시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요, 친구들에게 더 이상 헛소리하지 말라는 말이며 자신은 하나님 앞에서 떳떳함으로 하나님과 따져볼 것이고 자신이 이런 일을 당하게 된 이유는 하나님과 따져볼 것이고 자신에게 악인이라 말하는 친구들에게 너희가 오히려 악인이 아니냐면서 친구들의 가식을 질타하면서 24장 전체에서 악인의 길을 강론을 합니다. 24장 24절 그들이 잠시 동안 높아질지라도 없어지고 낮아지리니 악인들은 그들은 모든 다른 사람들처럼 길에서 재해지고 곡식의 이삭 끝처럼 잘라지는도다. 비록 지금은 그렇지 않다 해도 나를 거짓말쟁이로 만들 자가 누구며 내 말을 무가치하게 만들 자가 누구냐 하니라. 이 말의 뜻은 여기서 더 말할 자가 있느냐 이걸 되묻고 있는 거예요. 너희가 비록 지금은 그렇지 않다 해도 나를 거짓말쟁이로 만들 자가 누구냐? 너희가 진짜 선한 자들이냐? 너희도 똑같이 악한 자들이고 너희도 곡식의 이삭처럼 잘려지는 길을 너희들이 갈 것이냐? 여기서 더 나를 죄인 취급하면서 너희가 선한 자를 죄인으로 모르면서 몰아가면서 더 죄를 지을 것이냐? 이걸 묻고 있는 말입니다.
빌닷은요, 욥이 자신들에게 이치에 맞지도 않는 말을 그만하라고 말하며 자신은 하나님께 따져보겠다고 자신을 개무시하자 화가 나서 한마디 하는데요. 전혀 성경되지 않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성인들의 논리를 말을 합니다. 마지막에 이제 25장을 보면은요, 욥이 가만히 이렇게 자기 자신들을 악인이라고 치부해버리면서 욥이 너희가 악한 길 그만 가고 돌이키라고 더 이상 나를 악인으로 몰면서, 응? 선한 자를 악인이라고 저주하면서 그렇게 죄를 짓지 말라고 몰아붙이자 빌닷이 자존심이 상해가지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25장 2절 통치와 두려움이 그분과 함께 있고 그분은 그의 높은 곳에서 화평을 마련하시는도다. 그분은 그분의 군대를 계수할 수 있느냐? 그의 빛이 솟아오르면 비춤을 받지 않을 자가 있느냐? 그렇다면 어찌 사람이 하나님과 더불어 의롭게 될 수 있겠으며 여자에게서 태어난 자가 어찌 깨끗해질 수 있겠느냐? 달을 쳐다보라. 그것이 빛나지 않으며 정녕 별들도 그분이 보시기에 깨끗하지 못하거늘 하물며 벌레인 사람은 어떠하며 벌레인 사람의 아들은 어떠하겠느냐 하니라. 전형적인 선과 악의 논리로 이분법적인 사고의 오류입니다. 하나님은 절대 선이시고 인간은 절대 선할 수 없으므로 인간은 벌레와 같다. 빌닷의 말은요, 듣기에는 하나님을 높이는 말 같이 보이나 자신의 자존심을 세우려는 마지막 발악으로요, 말의 앞뒤 아무런 맥락도 없는 헛소리에 불과해요. 여자에게서 태어난 자가 어찌 깨끗해질 수 있겠느냐? 요한복음 15장 3절 이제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일러준 말을 통하여 깨끗해졌느니라. 사람이 깨끗해지는 방법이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면 깨끗해져요. 정녕 별들도 그분이 보시기에는 깨끗하지 못하거늘이라고 말했죠. 창세기 1장 16절 달과 별을 창조하시고 하나님께서 보시니 그것이 좋았더라고 말씀하셨어요. 시편 8장 6절에서는 주의 손으로 지으신 작품들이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지어놓고 보시기에 좋았다 하셨는데 정녕 별들도 그분 보시기에는 깨끗하지 못하거늘이라고 말을 해요. 말이에요? 똥이에요.
하물며 벌레인 사람은 어떠하냐 말했죠. 그럼 이 말은 고린도후서 6장 18절 또 나는 너희에게 아버지가 되고 너희는 내 아들들과 딸들이 되리라 전능하신 주가 말하노라고 말씀하셨는데 사람이 벌레면 벌레들을 하나님께서 자녀로 삼으시겠다는 것이 됩니다. 이처럼 선과 악의 논리로 추구하는 이분법적인 사고는요, 전혀 성경적이지 않은 이상 사상과 적그리스도의 사상을 만들었으며 이분법적이고 극단적인 선과 악의 사상을 가진 자들은 선한 자와 악한 자의 구분으로 선한 자들 자신들이 하나님의 대리자라는 망상을 만들어냈습니다. 이들은 절대 무오한 선을 종교가 추구하는 절대 가치로 내세우며 자신들이 절대 선을 대표하는 선지자와 교황과 신의 아버지인 신부와 목사라고 떠들면서 빌닷처럼 아무런 근거도 없는 성인들의 말을 하나님의 뜻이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세상에는 선도 선한 사람도 없습니다. 조금 덜 악한 것을 선이라 말하며 조금 덜 악한 사람을 선한 사람이라고 부를 뿐입니다. 유일하게 선을 선이라 말씀하시고 규정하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뿐이에요. 선을 선이라 말씀하시고 규정하실 수 있는 하나님의 화평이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